네, 제가 즐겨하는 makeup은 립 포인트 makeup입니다. 립 포인트 makeup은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립스틱, 틴트, 글로스로 여러 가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이번에 나온 제품은 립스틱이 촉촉하기 때문에 계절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입큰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매번 당연히 입큰 팩트인데요. 저는 요즘에 마이 마이크로 피니시 팩트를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랫동안 화장을 하고 수정 볼 때마다 이렇게 다시 가볍게 유분도 잡아주고 다시 뽀송뽀송해지는 느낌 때문에 팩트를 가장 추천합니다.